2026 Learn with South Korea 채널에 다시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강력하고 진보된 군사 함정 중 하나인 2026 USS Iron Vanguard CVN-165 항공모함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거대한 전투 플랫폼은 단순한 군함이 아니라 하나의 떠다니는 군사 도시이자 미래 해양 전력의 결정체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이 보게 될 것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해양 지배력의 새로운 기준입니다. USS 아이언 뱅가우드는 어떤 환경에서도 작전하며 모든 해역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도록 설계된 미국 해군의 차세대 핵심 전력입니다. 이 거대한 핵 추진 항모는 넓은 비행 갑판을 가지고 있어 다양한 종류의 항공기를 효율적으로 이착륙시킬 수 있습니다. 첨단 전투기부터 중형 정찰 드론, 수직 이착륙기까지 모두 운영할 수 있으며 특히 차세대 무인 시스템을 통합하여 전투 유연성과 작전 능력을 한층 강화했습니다. 함선의 중심에는 이중 핵 추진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연료 보급 없이도 오랜 기간 작전이 가능합니다. 이는 미국 해군의 엄청난 전략적 이점을 제공하며 장기 해역 배치에서도 보급함 의존도를 크게 줄여줍니다. 향상된 에너지 저장 기술과 결합된 이 추진 시스템은 이전 세대 항공모함보다 훨씬 강력한 전력 공급 능력을 갖추고 있어 레이더, 방어 시스템, 무기 체계 등 모든 장비가 24시간 풀 파워로 운영될 수 있습니다. 아이언 뱅가우드의 설계는 미래형 스텔스 기술을 기반으로 합니다. 함체의 모든 각도와 표면이 레이더 반사율을 낮추기 위해 최적화되어 있으며 이는 적군 레이더가 함선을 감지하기 어렵게 만들어 전술적으로 큰 이점을 제공합니다. 또한 소음 감소 기술을 통해 수중 음향 신호를 최소화하여 적 잠수함이 탐지하기 매우 어려워졌습니다. 비행 운용 시스템 역시 놀랄만한 수준입니다. 비행 갑판에는 기존의 증기식이 아닌 전자기 캐터펄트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 항공기 발사 속도와 효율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이 기술은 항공기 기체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이고 유지 보수 시간이 단축되어 전투 상황에서 훨씬 빠른 공격 전개가 가능합니다. 첨단 착륙 제어 장치와 결합되어 어떠한 상황에서도 안전하고 정확한 착륙을 보장합니다. 선내 지휘 통제센터는 AI 기반 전술 분석 시스템과 실시간 위성정보 연동 시스템을 사용하여 전장을 즉각적으로 파악하고 작전을 지휘합니다. 아이언 뱅가우드는 함대, 항공기, 지상 부대와 실시간으로 연결되어 완전한 네트워크 전장을 구현합니다. 방어력 역시 최상급입니다.
차세대 미사일 방어 시스템, 레이저 요격 무기, 극초음속 위협 감지 체계, 전자전 시스템 등이 통합되어 있어 드론, 잠수함, 탄도 미사일, 전투기, 사이버 공격까지 다층적으로 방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보호 체계 덕분에 이 항모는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군사 플랫폼 중 하나로 평가됩니다. 승조원의 생활 환경 또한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넓어진 생활구역, 향상된 공조 시스템, 최신 의료 시설, 그리고 교육 및 훈련 시스템까지 모두 업그레이드되어 장기간 임무에서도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동 수리 로봇과 유지보수 드론도 탑재되어 있어 작업 효율을 더욱 높입니다. 종합적으로 2026 USS Iron Vanguard CVN-165는 차세대 해양 전력의 결정판입니다. 강력한 스텔스 성능, 무한에 가까운 작전 지속력, 통합 방어 체계, 첨단 항공 운용 능력, AI 기반 전투 지휘력 등 모든 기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단순한 항공모함이 아니라 미래 해군 전략을 상징하는 움직이는 요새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제 채널 2026 Learn with South Korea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더 많은 미래 기술과 국방 콘텐츠를 기대해주세요.